안녕하세요 여러분, 잠생이 부인이에요. 오늘은요 좀 틀리죠? 자, 오늘은요 꽈리고추를 음, 넣어서 요리하는 거 두 가지 음식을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은 제철 감자, 맛깔난 감자 조림, 그 다음에 요쪽에 보글보글 끓고 있죠? 자, 자, 꽈리고추가 들어간 고등어 조림이에요. 자, 여기 두 가지 조림의 양념장은 똑같은 걸 만들었어요. 재료만 틀리고, 자, 요렇게. 자, 양념장은 요 옆으로 뭐 뭐가 들어갔나 제가 쭉 적어 드릴게요. 자, 요 양념장 똑같은 걸 만드셔서, 자, 고등어 조림도 하고 감자 조림도 하고 거기에 두 가지 다 요 꽈리고추를 넣을 거예요. 자, 얘는 고등어 조림은 먼저 요렇게 졸이고 있죠. 자, 보글보글보글보글 맛있겠죠? 감자도 시작해 볼게요. 야도 똑같아요. 아주 간단하죠? 자, 감자 깨끗이 씻으셔서 적당한 크기로 자르신 다음에 양념장을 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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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불을 지피셔서 졸여줄 건데요. 졸이시다가 물이 너무 적게 쫄, 쫄, 쫄아서, 어, 짜거나 저, 이상할 것 같으시면 하시다가 물을 조금 더 추가하시면 돼요. 그거는 보시면서 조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졸여 볼게요. 꽈리고추는 조금 있다가 어느 정도 감자가 익었을 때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졸이다가 꽈리고추 투하. 자, 여러분, 감자도 다 졸여졌거든요. 자, 어때요? 맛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참기름 조금 뿌려주고, 자, 깨부수기, 아이고, 깨부수기 조금 더 뿌려주고. 아, 어때요 여러분들? 자, 아, 뜨거워. 자, 고등어 조림 안개주의보 맛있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그 고등어 조림 밑에는 무하고 양파가 깔려 있어요. 무, 양파 까신 다음에 양념장 뿌려서 조리기만 하면 되겠죠? 꽈리고추도 물론 넣고, 꽈리고추 아삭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꽈리고추를, 고등어를 좀 익히다가 드세요. 저는 꽈리고추가 여기 푹 퍼져갖고 완전히 맛이 우러나는 게 더 좋아서 여기다가 처음부터 넣고 졸였어요. 감자조림도 완성이 됐어요. 자, 감자조림에도 요 꽈리고추를 요렇게 넣어서 졸이면 꽈리고추 향이 은은하게 우러나면서 진짜 맛있답니다. 자, 오늘의 잠생이부인 요리는 자, 꽈리고추가 들어간 감자조림, 꽈리고추가 들어간 고등어조림 되겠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두 가지 요리 한번 해봤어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고, 지글지글 감자조림, 지글지글지글 꽈리고추가 들어간 고등어조림 식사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화목하세요.
맛있는.
안녕.